요거는 굉장히 예쁘게 포장이 돼 있네요. 여기에 잼이 들어가져 있는 건가요?
네. 네, 블루베리 잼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예, 얘는 블루베리 차가 들어가 있고요.
아, 요거는 블루베리 차.
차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알갱이가 이렇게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네, 저희는 알갱이를 일부러 갈지 않고 착즙하지 않고 그대로 살려가지고 드시는데 식감이 좋아서 인기가 되게 많은 상품이에요.
네. 음, 네. 아, 그렇구나. 어, 요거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포장에다 이렇게 담아놨는데 여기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건가요?
어, 요 안에는 지금 차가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거요, 이거?
저희는 네.
아, 요 제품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저희는 박스 포장 대신 에코주머니 환경 때문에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지금 또 구정이어서 박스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마음 아프지만 박스에 좀 담아봤습니다.
아, 네네. 원래는 평상시에 이렇게 환경을 생각한 에코주머니에 판매하시고, 또 이제 설이다 보니까 또 이왕이면 포장도 좀 해달라고 해서, 와, 이거 완전히, 와, 이렇게 고급진 포장.
에코주머니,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이거 선물, 선물을 받아도 굉장히 기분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는,
잼 하나, 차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아, 이렇게 잼 하나, 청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 있어서 굉장히 좋은 그 상품 구성인 것 같아요.
차 하나, 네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얘는 또 어떤 제품이죠?
걔는 지금 단품인데요. 잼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잼 하나, 아, 아까 이거요.
네네.
아, 이 잼.
예, 잼이 한 병 들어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요거에는 차가 한 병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네, 차 한 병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 차가 아까 이 차가, 네.
이제 간단하게 선물하시기 좋다고 다들 꽤 좋아하세요.
네. 아, 네네. 그럼 이런 것들이 가격대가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지금 잼은 구천육백 원이고요.
아, 잼 구천육백 원.
네, 차는 만 사천사백 원이고요.
네. 아, 네.
그다음에 세트 하시면 이만 육천 원인데 저희 세트 하시면 지금 미니잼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음, 아, 작은 잼까지도 같이 이제 포함해서, 그럼 요게 지금 일산 롯데백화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이 행사 기간에만 살 수가 있나요?
네네네네.
아니면 다른 루트로도 살 수가 있나요?
아니요, 저희 농장에 직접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사이트에 오시면 저희가 배송해드리고 있고요.
네. 아, 그러면 온라인으로도 같이 판매를 하신다는 거죠?
그다음에 하나, 네네네. 그다음에 하나로 마트에도 납품하고 있습니다.
네네. 하나로 마트에도 납품을 하시고, 네네.
네네.
아무튼 설 연휴 때 많은 분들이 또 찾으셔서 더욱더 또 건강과 행복, 그 다음에 또 복도 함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네. 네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설 맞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네.
항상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